점심 뭐 먹을래? 아무거나 괜찮아. 근데 그건 좀 별로야. 그럼 이건 어때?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. 30대 직장인 세림은 점점 사람들과 밥 먹는 것도 피하게 됐다. 선택을 못하니까 결국엔 까다로운 사람이 되는 느낌이 들었다. 출장 갈 때는 가방을 하루 종일 싸고도 혹시 이 옷 입고 후회할까봐 하며 또 바꿨다. 하루 종일 고민했는데 결국 선택하지 못하고 넘긴 일도 많았다. 퇴근 후 자책만 남는다. 왜 이렇게 매번 고민만 하고 아무것도 못하지? 이러니까 내 인생이 안 풀리는 거야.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선택 불안이라 부른다. 한마디로 결정보다 후회를 더 두려워하는 심리다. A를 선택하면 B를 잃을까봐 불안하고 B를 고르면 A가 더 좋았을까봐 마음이 흔들린다. 선택 그 자체보다 선택 이후에 후회하게 될까봐 두려운 것이다. 이런 사람들은 머릿속에 늘 한 문장을 안고 산다. 최선의 선택을 해야 돼. 후회하면 안 돼. 그래서 비교하고 더 찾아보고 더 기다린다. 그 결과는 결정하지 못한 채 미루다 놓치는 삶이 되고 만다. 그리고 더 깊어진 자기 혐오. 이건 단지 우유부단함 때문이 아니다. 대부분은 어릴 때부터 선택을 존중받지 못한 경험에서 시작된다. 그건 하지 마. 그건 위험해. 엄마가 이게 더 낫다고 했잖아. 그렇게 하니까 후회하지. 작은 선택에도 넌 제대로 못해라는 신호를 받아온 사람은 자기 결정을 믿기보다 남의 시선을 더 의식하게 된다. 그래서 세림은 매번 묻는다. 너라면 뭘 고를 것 같아? 이 선택, 괜찮은 걸까? 사실은 자기 자신을 못 믿는 것이다. 세림은 바꾸기 시작했다. 완벽한 결정 대신 작은 선택의 반복을 실천하기로 했다. 첫 번째, 고르기 연습부터 시작하기. 마트에서 물건 살 때 3초 안에 고른다. 카페에서 메뉴를 5초 안에 고른다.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한다. 괜찮아, 이 정도면 충분해. 후회돼도 다시 고르면 돼. 실패 없는 선택이 아니라 복구 가능한 선택이라는 믿음을 만드는 것이다. 두 번째, 후회 노트를 써본다. 그날의 선택이 만족스러웠는지, 혹시 후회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적어본다. 의외로 대부분의 선택은 후회할 만큼 나쁘지 않다는 걸 알게 된다. 세 번째, 결정 이후를 미리 걱정하지 않기. 선택은 항상 지금 기준에서 하는 것이다. 미래의 기준으로 평가하면 어떤 결정도 늘 부족해 보인다. 세림은 이제 말한다. 나 예전보다 빨리 결정할 수 있게 됐어. 가끔 후회해도 괜찮더라고. 선택은 나를 실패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살게 하는 힘이다. 오늘의 실천 요약. 후회하기보다 한번 해보자를 먼저 떠올리기. 완벽한 결정 대신 회복 가능한 선택을 연습해보기. 내 선택을 스스로 괜찮다고 말해주기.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 아니라 선택 후 복구의 반복일지 모릅니다. 오늘 당신이 한 그 선택, 충분히 괜찮습니다.